가입시다.
중세 옷이야, 중세 옷.
가자.
Welcome to Prague. Nice weather. Nice weather.
아, 여보세요. 비트, 비트. 비트 한 100개면 돼? 아니, 그거 세제 말고 코인 있잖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 프라야, 프라. 에이, 참 귀찮게.
Dobrý den.
오, 슈페르.
Dobrý den.
슈페르.
뭐야? 집사다, 집사.
인간 부채다. 부채살. 인간 부채살. 아,
저기다. 터키항공 스튜어드다. 인규 나온다, 인규 나온다.
저 아저씨 뭐야?
Black Swan. Black Swan. <laughs> Black. 야, 발 조심해라.
민폐, 민폐, 민폐. 민폐남. 민폐, 민폐, 민폐. 민폐남.
와, 멋있다. 야, Black Swan 같아.
다르네, 검은색. 검은색도 패션이 있네.
러시아 무용수 같아. <laughs>
뭐야, 저 아저씨.
어?
아, 부추.
댄서킴, 댄서킴.
부추 힘들 텐데. 부추 힘들 텐데.
나 댄서킴이에요.
하나, 둘, 셋. 어? 아.
아.
괜찮아요, 부추? 좀 많이.
땀 찰 텐데.
유럽풍 의상의 완성은 부츠죠.
아.
개콘이네, 개콘.
너무 개콘 의상이다.
약간 우리 뭐 저기 설날 특집 내지는 추석 특집 의상 같아요.
그러네.
Excuse. Excuse.
아우, 옆으로 갑시다.
박수 한번 쳐드리자.
Thank you.
Hello.
Thank you. Have a good time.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day.
Good day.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Super. Super.
어디 저기 뭐 놀이동산에서 많이 본 사람들 같은데.
아니, 멋있는 줄 알았는데 박수 치니까 왜 행사장 일하는 사람 같네.
근데 이게 우리끼리는 매번 봐서 그렇지 남들이 보기엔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그렇게.
그러니까 나 이 옷 입고 저기 breakfast 먹는데 어떤 외국인 여성분이 "Oh, very nice."
진짜?
진짜?
Very nice.
Very nice 한 게 아니고 물 어디서 먹어요? <laughs> 라고 물어본
아, 그래?
커피 갖다 달라고.
What time is it now 한 것 같기도 하고.
음식 맛있다고.
준호 형은 어제 거지 의상이랑 너무 비교된다.
형 갑자기 신분 상승이다. 아, 그거네 형. 거지와 왕자.
오늘 이렇게 입은 이유가 오늘 우리가 프라하성을 갈 겁니다.
아,
성.
네.
그래서
성.
성을 가는데 이렇게
성에 가자고 이렇게 입자고 했구나.
아, castle.
또 성을 가는데 그냥 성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올드 카를 준비해놨습니다.
Old car. 아, 그렇지.
아우.
우리 그 걸어다닐 때 봤죠, 올드 카.
나 너무 타고 싶었어.
오픈돼 있는 거?
그렇지.
오픈된 올드 카 타면서 성까지 도착.
그렇지, 그렇지.
야, 그거 타면 우리 왕자님들 같겠다.
약간 마차라고 생각하고. 저기 왔다.
저거야?
저거.
저거야?
저거.
오!
Wow!
슈페르.
가시죠, 가시죠.
Wow!
원래 상석이 여기죠.
야, 멋있다.
가장 상석이 여긴 거 아시죠?
아, 역주행이야.
아, 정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생들이 역주행하자.
그래.
야, 역시. 아우, 시원하다.
나는 프라하 시원해서 좋다, 진짜.
비가 그렇게 내리고 날씨가 이렇게 좋아.
하늘 맑은 거 봐.
와, 저 성 진짜, 저 성 가는 거야? 혹시?
네.
혹시? 아, 진짜야?
네.
나 어제부터 계속 가보고 싶었거든, 저기.
진짜 성이잖아. 왜 롤드 같은 데 가면은 가짜 성인데 이건 진짜 성이야.
그렇지, 가짜인데. 진짜로 사람이 살던 성이잖아.
와. 형 좀 시크한 표정 좀 지어보세요. 와, 멋있다. 너무 멋있어.
와, 세윤아.
아,
와, 하늘 멋있다. 둘이 좀 붙어봐봐.
옷이 날개네.
내가 카메라랑 다 없애줄게.
진짜 못 찍는다. 진짜 못 찍어.
뭘 못 찍어?
이게 뭐야? 봐봐, 보여줘봐. 보여줘봐.
여기서 각이 안 나오는데.
아니, 보여줘봐, 그러니까.
<laughs> 못 찍었나 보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이게 뭐야?
아, 최악이다.
서울이야, 뭐야?
배경을 찍어야지. 그치?
이거 블루투스 되나 보다. 연결할까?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 아, 뒤에 있네.
음악을 약간,
중세 느낌으로 좀 르네상스 음악 없나?
중세시대 음악 들어볼게요.
어, 있어?
아, 우리 이렇게 입었는데 무슨 뭐 모차르트 음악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모차르트로 가야지.
그래.
모차르트 돈 받아줘.
돈 받아줘. 돈 받아줘.
돈 받아줘. 돈 받아줘?
아니, 뭐더라? 돈 줘, 돈 줘봤니?
돈 줘봐.
돈 줘봤니?
돈 받아줘. 돈 조반니 있어, 세윤아? 나 듣고 싶어, 돈 조반니.
돈 조반니.
와.
돈 조반니 좀.
던져봤냐?
와, 우리 어저께 오리배 탄 데다.
야야야야, 즐겨야지, 그 음악.
모차르트가 오스트리아 빈 사람인데 프라하를 더 사랑했대요.
맞아. 빈에서는 좀 괄시받았대.
어우, 야, 뭔가 진짜 우리 너무 있어 보인다.
모차르트의 어떤 감성이 느껴진다.
어?
어, 뭐야, 다 왔어? 아니지?
아직 멀었을 것 같은데?
다 왔나 봐.
뭐야?
여기 성이야?
Then is the dancing house.
Dancing house, dancing house, Dancing house.
Dancing house?
여기에요. 여기.
아, 이게 여잔가 봐, 그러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내민 것 같네. 어? 팔을 이렇게 손을 내민 것 같아, 손을.
건너자.
여기서도 돼? 어.
진짜 휘어 보인다, 건물이.
됐어?
아니, 잠깐.
좀 더 위에 했으면 좋겠다, 형.
잠깐만.
다리가 보이게.
형 점프해봐, 그럼.
아, 요 정도? 요 정도?
방금 거기. 어.
좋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됐다, 이거.
됐다.
됐어.
됐네, 됐네, 됐네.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안 돼, 안 돼.
됐어?
그래, 그래, 그래.
됐어.
됐다, 됐다.
가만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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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이동할까?
가자, 가자.
Let's go.
오케이.
마법의 성으로 가자.
와, 이제 다리 건너왔다.
아,
애가 알아본다.
우리가 이 올드 카 홍보해주는 사람 같다.
아, 공연팀 지금 가는 것 같아. <laughs> 솔직히 멋있기보다는.
아, 목말라.
목마르다.
올드 카 다 좋은데 약간 좀 건조해 입이.
그러네요.
물을 갖고 타세요.
우산도 있으면 좋아요.
와, 모자 안 쓰니까 힘들다. 내가 늙으니까 눈이 부셔요 이제. 눈을 잘 못 떠.
제일 젊잖아 지금 여기서.
그래, 네가 나보다 젊잖아.
늙으니까 제일 젊은데 늙으니까 늙으니까.
그러면 나랑 대희 형 뭐 감겼냐 눈이?
뭐 그래봐야 뭐 5살 차인데.
우와.
How much?
How much is the price?
야, 80 유로.
80 euro.
80 유로.
80 euro.
야.
Correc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가자, 가자.
이 근위병 교대식 하는데 그게 되게 멋있는데.
그럼 보면 되잖아.
근데 공사 중이라 그걸 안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응? 아이.
지금 11시 31분인데 딱 좋은데.
그래서 근위병 교대식 대신에 정각의 오케스트라를 한대요.
오, 더 좋네.
저기 봐봐.
야,
형 저기 봐봐. 와.
우와.
여기 최고로 좋은 데인가 보다.
이 야경 보고 싶다.
야경 여기서 봤어야 된다고.
아, 이 야경을 봤어야 되는구나.
야, 풍경 죽인다.
아깝다. 이걸 못 보네.
여기서 야경을 봤어야 되는데.
들어가 볼까요?
와, 좋다.
오케이.
멋있다.
채널S.